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경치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시골 촌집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햇살 잘 드는 시골 촌집을 찾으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상동면 안인리라는 마을이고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의 전체 면적은 131평이고요. 건축 같은 경우는 약 한 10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등기 건축물입니다. 밀양 IC에서 약 한 10분 거리에 있어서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에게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곳에 자리 잡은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시골 촌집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들어오시는 입구가 조금 좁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차 한 대 정도는 들어오실 수 있는 폭이고요. 앞에 보시면 터가 조금 넓은 데가 있는데요. 그쪽에 주차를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우리 주택 대문 입구를 보시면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주택 마당까지 보시면 여기 시멘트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차는 우리 주택 마당에 들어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서 들어오시는 도로 모습 봐도 이렇게 도로 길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 약 한 30m 거리에 넓은 터가 하나 있는데요. 그쪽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 주위 모습 한번 좀 볼까요? 앞에 집 하나 보시죠. 요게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 모습이고요. 그러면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보다 자세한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 입구에 보시면 요 시상수도가 인입되어 있는 모습 보이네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이 131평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현재 텃밭 모습 보시죠. 이렇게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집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멘으로 다 포장이 다 되어 있네요. 경치 하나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앞쪽에 보시면 감나무 하나 보시죠. 감나무가 자리 잡고 있는 곳까지가 매매 면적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정확한 경계 같은 경우는 현장이나 사무실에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방향이 동향 방향입니다. 동향으로 햇살이 상당히 잘 들게 자리 잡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주택 같은 경우는 약 한 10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등기 건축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같은 경우는 넓은 마당에 텃밭을 일구면서 지내시다가 농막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니면 이 주택 철거를 하시고요. 조그마한 소형 주택이나 아니면 깨끗한 농막 하나 놓고 텃밭 일구면서 시골 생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럼 주택에 대해서 잠시 한번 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매도 주택 보시면은 이렇게 퇴비 놔두놓고 텃밭 일구면서 생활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택 같은 경우는 수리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 앞쪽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안에는 물품을 보관하고 있어서 현장에 오시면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앞으로 좀 가시면은 이쪽은 부엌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주방시설 놔두놓고 쓰고 계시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워실로 현재 또 쓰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상동면 안인리에 있는 시골 촌집 물건 소식이었는데요. 고속도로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요. 경치 좋고 햇살 잘 들어온 곳에 자리 잡은 시골 촌집입니다. 은퇴 후에 답답한 도시를 떠나서 소박하게 텃밭 가꾸면서 시골 생활을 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우리 주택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